지금부터 창원의 깨끗한 환경을 지키기 위한 은별이의 분리수거 대작전을 시작합니다. 이쪽으로 오실래요?
여기가 어딘가요?
네, 이곳은 저희 집에 우리 쓰레기들을 모아놓는 곳입니다. 이 검정통에는 종이 쓰레기들을 모아놓고요. 이 파란색 여기 통에는 플라스틱들을 모아놓습니다. 여기에 비닐들은 큰 비닐에 넣어 모아놓습니다. 이제 이 쓰레기들을 가지고 분리수거장으로 내려가 볼까요? 이곳이 우리 아파트 분리수거장입니다. 무엇이 있냐면요. 닭소리는 잡아서 차곡차곡, 스티로폼만, 플라스틱, 비닐류만, 고철류 이렇게 있는데요. 저도 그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이들, 비닐들, 플라스틱,
혹시 다른 건 없나요? 플라스틱 안에?
네, 없네요. 자, 이렇게 다 해봤습니다. 끝!